안녕하세요. 상일동 명일이동 건설재정위원회 신무연 의원입니다. 항상 말보다 실천하는 의정활동으로 지역 주민들과 소통과 화합을 이루기 위해 항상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며 지역의 빛과 소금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의정활동을 하는 것이 저희 최상의 목표입니다. 지난 7대는 비례대표 의원으로 활동하고 했고요. 8대는 지역구의원으로서 명일이동 상일동에서 항상 지역 주민과 대한 애정이 많이 깊어서 항상 깊게 서로 토론하고 지역을 항상 찾아가서 인사하고 합니다. 그것이 마음이 편하고요. 또 그러나 지금 8대에서 의회에 와서 보니까 의회 구성 비율이 너무 한쪽 쪽으로 정당으로 치우쳐 있어서 그에 대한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이 협의체가 제대로 운영이 되지를 못하고 의장의 독단적 어떤 운영으로 인해서 의원들 간의 갈등이 많이 깊어서 이런 문제가 정확하게 해소를 되지 않은 상태에서 서로 집행부에 대한 견제가 제대로 이루지 못하는 어떤 그런 상황들이 있어서 참으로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부분들이 1년 동안 일하는 과정에서 참 어려웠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 저의 어떤 작은 생각입니다. 어떤 주요 성과로 저의 꼬집어서 말씀드리면은 저는 지역구를 충실하게 항상 관리를 잘해왔고요. 또 지역의 정말 주민의 대변자라는 어떤 그 책임감과 또 현장감에 대해서 항상 문제점을 5분 발언과 구정질문 이런 것을 통해서 집행부에 대한 의견을 항상 개진하고 또 대안을 제시해서 구청장에 대한 어떤 행정 업무를 효율적으로 또 생산적이고 할 수 있도록 항상 건의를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항상 선심성 예산이 너무 많아서 그 부분들을 과감하게 말씀을 드리고 또 5분 발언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좀 더 해소될 수 있는 것을 많이 노력했지만은 구청장의 공약 사업이라는 이유로 강하게 밀어붙이는 어떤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역 주민들과 함께 노력해서 그런 것들도 예산이 낭비되지 않도록 성과를 이룬 것도 하나의 큰 보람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많은 어떤 민원 사항들이 있었지만은 특히나 수십 년간 학교와 지역 주민들과 갈등이 있었던 문제들을 이제 학교에 가서 찾아가서 서로 협상을 이루어져 가지고 모든 것이 원만하게 다 이룰 수 있던 이런 것들이 하나의 큰 성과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지만은 다 일일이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 제일 크게 말씀드리면은 그런 지역 주민들과 갈등이 있었던 것을 다 한방에 해소될 수 있는 것들이 참 보람된 어떤 의정활동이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의정활동하면서 정말 가장 어려웠던 점은요, 7대 때는 그나마 그렇게 지나갔고요. 8대에 들어와서 정말 의장님 행정사무감사에서 의장님의 공금횡령건을 적발하고 이것을 정말 합리적으로 처리하려고 했던데 그것이 잘 이루어지지를 못해서 경찰에 고발하고 또 지금 고발한 상황이 기소돼서 검찰에 넘어가고 또 의원들과 같이 그 본회의장에서 의장에 대한 불신임안을 처리하기로 5번을 안건 상정을 하였으나 의장이 제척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그것을 안건 상정을 해주지 않아서 의사일정 변경안으로 5차례를 했었지만 결국 의원들이 그것을 처리해 주지를 못했습니다. 결국 무엇이냐 하면 이것은 의장이 좀 의지가 없었고요. 자기 자신의 잘못이 반성도 없었고 또 의원들한테 조금 한 점이라도 미안한 생각을 갖고 있었으면은 이런 문제가 발생되지 않았을 텐데 결국은 다수당의 횡포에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그것이 처리되지 못한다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지금은 경찰에서 이제 검찰로 넘어가서 검찰에서 결과가 나오면은 다시 한번 불신임안을 처리하려고 하는데요. 아마 이 또한 우리 의원들이 정말 과연 합리적으로 처리해 줄까 하는 그런 마음이 염려가스러운 건 있었지만 그래도 경찰 결과에서 처리한다고 했다가 또 다시 한번 검찰로 미뤘지만은 이번 다시 검찰 결과에서 좋은 어떤 결과를 이루도록 다시 한번 노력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저의 소신은 항상 제가 원칙과 있는 그런 의정활동이 되어야 하고 또 이런 것이 앞으로 두 번 다시 발생되지 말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고 열린 의회로 우리가 정말로 생산적이고 효율적인 강동의회가 되어야 하지 않겠나 하는 것이고 5분 발언과 구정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거듭나는 강동구의회가 되어서 우리 주민과 또 소통하고 또 우리 의원들과 갈등과 불신에서 벗어나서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그런 의회가 되도록 함께 많이 노력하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제 생각은 그런 합리적인 생각으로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정말 구청에 바라는 점은요. 우리 강동구가 한 10년 전에는 재정자립도가 한 53%까지 가서 강남 4구로 된다고까지 얘기했었는데 지금 현재는 올해 재정자립도가 22%밖에 되지 않습니다.
또 우리가 자체적으로 어떤 사업을 하려고 해도 19.6%밖에 재정 자립도가 되지 않아서 여러 가지 많이 어려운 여건임에도 불구하고 구청장이 공약 사업이라는 이유로 강하게 밀어붙이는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지양해서 정말 진정으로 강동 구민이 행복하고 정말 보다 나은 삶을 위해서 한다면은 이런 것들이 우리 지역 주민들과 또 구청의 집행부의 모든 국장님들 또 해당 부서의 과장님들과 같이 정말 소통하고 협의해서 어떤 무리한 진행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어떤 그런 걸 갖다가 많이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들도 의회에서 심의를 하더라도 정말로 가장 합리적으로 우리 강동구민이 행복해야 하니까 그런 모습들을 진정으로 열심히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을 때 우리가 진정으로 국민들한테 신뢰받을 수 있는 그런 구청도 되고 또 강동구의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람이 한번 신뢰를 잃어버리면은 회복하기 참 어려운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한테 말로만 어떤 이렇게 보여주는 전시성 또 선심성 그런 예산보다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피부에 와닿고 정말로 소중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예산으로서 올바른 행정 서비스가 이루어지면 강동 국민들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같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논의하면서 우리 강동 국민 모두가 잘 살게 되고 행복한 어떤 그런 공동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같이 함께 더불어서 우리의 강동구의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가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지금 구청장이 지금 우리 강동구 슬로건이 뭐냐면은 더불어 행복한 강동입니다. 말 그대로 더불어 행복한 강동이 되기 위해서는 혼자 힘이 아니라 같이 강동구민 43만 구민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작은 것인 큰 것인 간에서 소통하고 화합하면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나가는데 같은 자기 자신의 역할들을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겠나 그런 마음으로 갑니다. 네, 저는 자유한국당 의원이고요. 또 학교는 한양대학교 지방자치학과 석사를 졸업하고 지금 강동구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저의 소망이 있다 하면은 저는 지금처럼 7대 때는 섬김의 리더십으로 주민들을 하고 같이 일을 해왔고요. 또 8대 때는 제 슬로건은 말보다 실천하는 그런 의정활동을 항상 마음속에 새기고 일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는 많은 수상도 했습니다. 지방의정대상을 연속 5회나 수상했고요. 또 매니페스토 약속 대상도 2회 연속 수상했습니다. 친환경 최우수 의원도 3회 수상을 하면서 항상 지역 주민들과 또 우리 의원들한테 부러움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것은 제가 주민들과 말한 그대로 약속하고 실천하기 때문에 이것이 더 효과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저는 이거보다도 더 큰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항상 말보다 실천으로 주민들한테 더 가까이 소통하면서 다가가고 주민들 의견, 작은 의견 하나도 귀 기울이면서 듣고 또 그 들은 것을 갖고 또 제가 어떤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상황이 되면은 끝까지 그 문제점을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의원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지방자치, JJG 지방자치 TV에서 시상하는 연속 3회 의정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지만은 제가 개인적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지난해 연말에서 2018년, 2019년 같이 자유한국당을 아닌 대한민국을 빛낸 자랑스러운 인물 대상을 여의회 연속 수상했다는 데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주민들한테 항상 말보다 실천을 앞세우고 또 주민의 대변자로서 항상 주민이 저의 모든 모습을 지켜보고 또 잘못이 있을 때는 한치의 용서 없이 항상 질책하는 어떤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일을 하겠다는 각오로 말씀드리고요. 또 저의 여성으로서 또 섬세함을 항상 아끼지 않으면서 일을 하고 또 강동구 의회도 좀 더 투명하고 깨끗하고 열린 의회를 실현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아끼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7대 1에 8대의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따뜻한 사랑과 격려가 저희들에게는 큰 의정활동에서 힘이 되는 것입니다. 잘못했을 때는 회초리로서 과감하게 때려주시고 정말로 잘했을 때는 사랑과 격려로 많은 응원을 해주시면은 우리가 풀뿌리 민주주의 그런 정신으로서 열심히 해서 지역의 현안 문제들을 항상 머리 맞대고 고민하면서 지역 발전을 위한 아주 작은 기초의 지방의원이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저는 이웃사랑 실천과 또 아름다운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제 열정을 다 쏟으면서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다는 각오로 말씀드리고요. 항상 여러분들의 행복과 건강을 빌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과 우리 지역 주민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또 제가 앞으로의 그 계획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항상 국민이 내 같은 눈으로 지켜보고 있다는 그런 마음을 명심을 하고, 또 우리 기초의원이 그 벼슬이 아니라 정말 지역 일꾼으로서 정말 지역 봉사자로서 주민들을 항상 곁에서 여러분들이 가려운 것을 긁어주고 또 여러분들이 말씀에 대한 대변자라는 어떤 그 대표성을 갖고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또 기대고 또 말씀도 하고 또 여러분들도 저를 위해서 또 항상 격려도 해주고 사랑도 해주시고 한다면은 아마 우리가 지역에서 서로가 상생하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잘못이 있을 때는 따끔한 회초리로서 항상 혼을 내주시고 또 잘했을 때는 여러분들의 큰 사랑과 격려로서 항상 칭찬을 해주시면은 저희들은 그것이 큰 힘으로서 또 용기를 가지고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그런 의정활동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는 여성으로서 항상 섬세하게 또 짜임새 있게 깨끗하고 우리 강동구의회가 열린 의회, 또 서로 상생하고 또 생산적이고 효율적인 의회가 되도록 함께 힘을 모으면은 무엇을 못하겠습니까? 그동안의 의원님들과 갈등, 불신 이런 것들을 모두 해소하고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고 배려하는 그런 의회가 되도록 함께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초선이 아니고 재선입니다. 처음에는 비례여서 많은 이런저런 눈치도 보고 그 활동이 제약이 많이 있었지만은 이제는 당당하게 지역 의원으로서 또 여러분들한테 언제든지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의원으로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다시피 저는 많은 수상을 했습니다. 지방자치 TV에서 하는 3회 연속 의정대상, 친환경 최우수의원 3회 수상, 경찰서에서 감사패도 수상했고요. 또 지금 매니페스토 약속대상, 여러 가지 수상을 하니까 많은 우리 지역 주민들과 또 우리 의원님들이 부러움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항상 쟤는 7대 되는 섬김의 리더십, 8대에서는 말보다 실천하는, 또 주민들과 항상 약속을 지키는 그런 의정활동을 하면서 주민들한테 사랑과 신뢰를 듬뿍 받을 수 있는 그런 의정활동이 되도록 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약속은 지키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지키지 않을 약속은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왜 말보다 실천이라고 하냐면은, 사람들은 말은 하기 쉽지만은 그 실천하기는 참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역 주민들과 항상 약속을 잘 지키고 실천하는 그런 의정활동으로서 모범적인 의정활동이 되고, 또 제 의정활동은 <clears throat> 다른 의원들과 좀 다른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주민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또 그 해결할 속에서 또 기쁨과 보람을 가질 수 있는 것이 저희들의 의정활동입니다. 저는 항상 주민들이 매 같은 눈으로 지켜보고 있다는 생각을 갖고, 또 제가 이게 의정활동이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항상 기쁨 주고 행복하게, 또 말보다는 실천하는, 또 제 자신도 또 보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의정활동이 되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앞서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이게 구의원이 벼슬이 아닙니다. 지역 일꾼이고 봉사자고 여러분들의 대변자로서 그 책임을 다하고 성실한 의정활동이 되도록 항상 아끼지 않는 노력하는 의원, 또 여러분들의 대변자로서 심부름꾼으로서 항상 여러분을 위한 의정활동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여 항상 여러분들에게 사랑과 신뢰받을 수 있는 그런 의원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